어지러워! 앞이 깜깜해! 이리저리 쏠리는 기분이야! 카드가 뒤집혀서 아무것도 안 보이... 퓨어 바닐라 쿠키 그만 섞어!
누가 우리 등을 엄청나게 노려보고 있는 느낌이야.
네 미래니까 네가 직접 골라봐. 뭘 망설여? 두려운 거야?
퓨어 바닐라 쿠키가 카드를 골랐어! 빈 카드가 뒤집히지 않게 카드 사이를 잘 옮겨가자!
그런데 어떤 모습을 해야 해? 무슨 패가 퓨어 바닐라 쿠키에게 좋은 카드일까?
그건 운명에 맡겨보자!
저런. 널 아직 친구라고 믿는 저 쿠키들은 여전히 널 위해 최선을 다하네. 응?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불길한 카드만 골라서 나올 수가?
뭐? 그러면 안 되는데! 다시 한번 뽑아봐!
하, 카드 주제에 바라는 게 많네? 그래도 그 꼴로 쩔쩔매는 게 웃기니 너그러이 봐주지. 차마 입을 떼지 못할 정도로 어둡기만 한 미래로다.
또?
설마... 왜 전부 나쁘기만 한 패인 거야?
아, 그만하고 그냥 받아들여. 아니면 내가 시범이라도 보여줄까? 잘 보고 따라해봐. 할 수 있으면 말이야.
어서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!
다 움켜쥐리라!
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! 앞으로 나아가자.